시작.
때론 나도 해 귀요미이고 싶다.
Yes.
다음 사람 빨리, 다음 사람 빨리.
나는 현재보다 빵이 좋다.
No. 약간 머뭇거렸는데? 현재 더 좋다?
다음, 현재.
여동생이 있다면 소개시켜주고 싶은 멤버는 현재 형이다.
Yes! 나이스!
바로
결과 나왔다고? 동생들이 날 막내처럼 오구오구 해줬으면 좋겠다.
아니요.
다음, 빨리 다음. 28초 남았어요.
네, 난 사실 치킨보다 피자가 더 좋다.
아니요? 당연히 아니. 이거는 솔직히 거짓이 나오면 이상한 거야. 잘못했어. 이거 잘못했어.
요거 불량이에요.
날 사랑하니? 네. 아, 나 진짜 뭐 하는 거야 지금 여기서. 같이 맞자. 아, 난 사실 널 사랑하지 않아.
끝났습니다. 끝났습니다.